서버 끄셨다.
에나 좀 하죠, 그러면?
에 할까요?
으, 그, 에 하죠. 오늘 플랫 찍는다.
못 찍으면
못 찍으면 에이펙스 레전드 삭제.
내기? 소원빵 내기?
소원빵이야? 왜 저희 에펙 할 때마다 내기예요? 행복 에펙 하면 안 돼요? 맨날 소원, 소원빵으로 해요.
쫄려요?
쫄리냐고요?
네.
당연히 안 쫄리죠.
이초홍 유튜브 초대하세요.
알았어요.
너무 소원빵이에요, 진짜로?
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? 음, 딜빵으로?
아, <laughs> 딜빵 내가 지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 뭐 어떻게, 어떻게 하실 건데요? 어떻게, 어떻게 하실 건데요?
플레이한다며요.
아, 플레?
응.
오늘 찍나 안 찍나?
응.
아, 오케이. 아, 근데 너무 싱겁게 끝나는 거 아니, 아니겠죠?
그러면은 다섯 판 내에 어때?
다섯 판 내, <laughs> 다섯 판 내요?
네. 자신 없어요?
오케이. 다섯 판 내.
다섯 판 내에 못하면 지는 거예요?
그러면 다섯 판 중에 두 판 일 등 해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음, 어머, 언니.
제 앞에, 제 앞에 필이거든요. 어, 아! 아! 제발요! 제발! 안 돼요!
<laughs> 까비. <laughs> 어떡해. 벌써 한 판 지났네?
열심히 던지시는 건 아니죠?
에이.
막 적을 불러오고 막 그러시는 건 아니죠?
무슨 소리예요?
에이, 아니죠?
무슨 소리예요?
옆판은 연습.
연습판이라고요?
아니, 아닌가?
뭐 연습판인 것 같으면 연습판이신 것 같으면 뭐 애교라도 한번 <laughs> 부려보시든가요.
원래 국룰, 국룰 아닌가? 한 판 진행됐고요. 두 번째 판 갑니다.
음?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쉴더 컷. 쉴더 필.
내가 잘못 느꼈어.
필. 그냥, 그냥 필. 아! 도와줘! 안 돼! 아니, 진짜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!
어, 보갑인데? 여보, 저한테 저번에 소원권 하나.
뭐야, 여기 간다고?
미친놈인가?
개새끼야!
좆됐다.
이 개새끼야!
<laughs> 아, 너무 재밌겠다. 메라지 보이스 개꿀잼.
진짜 나한테 왜 그래?
<laughs>
제발요.
뭐 쓸까?
제발.
소원권 뭐 쓸까? 뭐 쓰는 게 재밌을까? 소원권. 억울해요?
아니요, 하나도 안 억울하죠.
이게 소원권 있네요, 저 이제.
그러네요. 소원 뭐 비실 건데요?
음, 고민 중. 밥 먹으면서 생각해볼게요.
<laughs>
여보, 이따 방송 키실 거예요?
이따요?
음.
이따 켜야죠.
음.
왜요? 저 방송 키고 뭐 시키실라고요? 지금 시키실 거죠?
음. 모래야 부끄러움, 부끄러워서 죽을라 할까?
아, 제가 부끄러워서 죽었으면 좋겠어요?
삼 인칭? 음. 괜찮다, 삼 인칭.
아, 삼 인칭이요?
음. 수담이는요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남편이는요라고 하세요.
네.
알았어요? 오늘 하루 동안.
아, 오늘 하루 동안요? 제 방송에서도요?
음. 음. 저한테 뭐 말할 때마다 남편이는요라고 하세요.
아,
그리고 전화 끊을 때마다 사랑한다 하세요, 그러면.
네.
가능?
아, 알, 알았어요.
음, 여보 저 밥 좀 먹고 올게요.
아, 밥 먹고 오신다고요?
음, 밥 먹고 다시 갈게요.
아, 사, 사랑해요.
음, 네.
네.
좋냐고요? 아, 싫진 않네요. 저도 이런 센 주도권 한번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늘 맥 못 추시는 것 같던데 이럴 때 아니면 제가 언제 잡아보겠어요. 맞죠? 응? 여보 방송 보고 계세요? 여보. <laughs> 근데 삼 인칭 어떻게 하나 궁금해. 들어보자. 여보세요?
여, 여보세요?
음.
다 먹었어요?
아니요.
아, 다 먹고 전화한다 그랬잖아요.
아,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요. 뭐 하고 있었어요?
아, 어, 남편이는 유튜브 보고 있었어요.
<laughs> 우리 남편이 오늘 마크에서 뭐 하실 거예요?
어, 집 완성하고, 어, 남편이 뭐,
<laughs> 남편이 힘들어요? 자괴감 들어요?
<laughs> 남편이 자괴감 조금 들어요.
<laughs> 남편이 한번 봐줄까요?
아이 좋아. 달달하다.
아니, 뭐, 소원인데 해야죠. 남편이가 내기 진 거잖아요. 맞죠?
음, 그쵸. 남편이가 내게 준 거잖아요. 맞죠? 응, 왜 줬대? 이랬으면 안 했을 텐데. 그쵸?
그니까요. 왜 그랬을까요, 남편이?
<laughs> 남편이 왜, 왜 줬을까? 아쉽다. 남편이 일 등 할 수 있었는데.
남편이.
여보, 뭐 할 거예요?
<laughs> 저요? 저 이제 밥 다 먹어서 뭐 할지 고민 중이에요.
아, 제 남편이 여덟 시에 방송 키거든요?
네.
그때 통화할까요?
음, 저 그때 호스팅하고 도망가도 돼요?
호스팅이요?
음, 네. 어차피 우리 같이 마크 할 거잖아요, 여보야.
음, 아, 맞, 맞죠.
음.
어, 음,
음, 남편이 이 귀여운 모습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데.
여보,
<laughs> 네.
이거 다 엎본 거 아시죠?
음, 무슨 소리예요. 좀 내기 이겼어야죠.
남편이 이 갈았어요.
<laughs> 남편 아까 저 사랑한다 했잖아요.
이, 아니, 당연히 사랑하죠. 아니, 근데 이게 사랑만으로 어떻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.
근데 이는 왜 갈렸어요?
예.
남편이 힘들어요?
아니요, 남편이 하나도 안 힘들어요.
아, 하나도 안 힘들어요? 어, 남편이 힘들다고 했으면은 뭐 봐드리려고 했죠.
괜찮아요, 여보.
음, 괜찮아요?
남편이는 끝까지 할 거예요, 이거 다.
응. <laughs> 끝까지 할 거예요?
네.
음, 그러면 일단 우리 좀 오래 해야겠다, 방송. 끝까지 빨아먹어야겠다. 그쵸?
오늘까지만 열두 시까지인 거 아시, 알죠, 여보?
네, 그럼요.
아,
열두 시까지는 절대로 안 보내야겠네? 네, 이미 업보 쌓았는데, 맞죠?
여보, 그럼 삼십 분만 주면 안 될까요?
<laughs> 뭘요?
저에게 시간 삼십 분만 주면 안 될까요?
<laughs> 왜요?
여덟 시에 보는 거 어때요, 여보?
<laughs>
남편이 한 삼십 분 필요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, 삼십 분 동안 쉬는 타임이 필요하다?
에, 그럴 것 같은데요, 여보?
어, 안 주면 어떡할 건데요?
안 주면 뭐, 어쩔 수 없죠.
어쩔 수 없어요?
네.
아, 근데 남편이 내가 미안해요. 너무 재밌다. 어떡해? 이게 내가 주도권 안 갖고 있다가 갑자기 가지니까 너무 재밌어.
아, 재밌어요, 여보?
음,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네.
음,
너무 개꿀재민데? 이걸 그냥 이렇게 풀어주라고? 그거 절대 말도 안 되는 말이지. 솔직히 맞지? 그치?
여보,
네.
사랑해요.
<laughs> 뭐지? 어, 어우, 뭐가 되게 뜨거운데 방금? 어, 어, 열, 열이 막 느껴지는데 사랑해서?
어, 사랑해요.
음. 네.
네.
네. <laughs> 아, 너무 신난다. 아, 저 먹은 거 좀 갖다 놓고 올게요. 아, 너무 신나네. 아, 신난다. 예, 신난다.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